<laughs> 어, 뭐야?
マーキュリーパワーメイクアッ
뭐야?
뭘 봐, 이 씨발 꺼져, 이씨.
<gasps>
아이씨.
마랭님이잖아? 아니, 머리랑 파랑색이 똑같아! 가발이야? 염색했어? 뭐야? 와, 추억이다. 옛날에 저희 약간 세일러문, 그 제 유튜브 후반에 세일러복 봤어요? 유튜브 영상 끝나면 항상 뒤에 세일러문이 인사 반겨주잖아. 와, 대답 아무도 없네. 너네 내 유튜브 안 보지? 그래서 나 요즘 유튜브 잘 안 해. 어?
プフルートプラネットパワーメイクアップ。
이거는 누구야? 어! 아! 너무, 아니, 아니, 저기요. 아니. 와, 순간 뿜을 뻔했다. 와. 난 또 새로운 분인 줄 알았지. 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.